예, 하양이의 꿈.
나를 소개할게 친구들, 하양이 바로 나예요. 하얗고 친절하고 상냥한 하양이가 나예요. 근데 친구들, 나에게 고민이 생겼어요. 이렇게 많은 친구 모두들 한번 들어줄래요? 안녕 친구들. 난 하양이야. 에휴, 근데 친구들, 나는 커서 무엇이 될까? 나는 잘하는 것도 없고 하고 싶은 것도 없어. 어? 저게 뭐지? 어? 이게 뭐지? 왜 여기에 떨어져 있지?
넥타이를 만드는 멋있는 디자이너, 내가 만든 넥타이 모두 좋아해. 예쁘고 긴 넥타이 모두 내가 만들죠. 모두에게 기쁨 주는 나는 디자이너. 어? 어딨지? 어떡하지? 어딨지? 친구들, 내 천이 어딨는지 못 봤니? 어우, 내가 어디에 뒀더라? 코알라 사장님이 넥타이를 만들어달라는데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?
여우 아주머니, 혹시 이 천을 찾고 계시나요?
어, 맞아. 이 천이 내가 찾고 있는 천이야. 찾아줘서 정말 고마워. 혹시 시간이 남는다면 넥타이 만드는 걸 도와줄 수 있겠니? 내가 시간이 없구나.
그럼요, 여우 아주머니. 으쌰으쌰 다 같이 힘을 모아서 넥타이 만들자, 예쁘게 만들어요. 아자아자 다 같이 힘을 모아서 우리의 넥타이 멋지게 완성해요.
너랑 넥타이를 만들어서 정말 즐거웠어. 같이 만드니까 멋진 넥타이가 만들어진 것 같아. 도와줘서 정말 고마워. 이건 내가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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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끼는 넥타이인데 두 개를 선물로 줄게.
정말 감사합니다. 멋쟁이 넥타이 디자이너 여우 아주머니.